행복을 측정한다고? 과연 행복을 측정할 수 있을까요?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들은 불행하다고 느끼고 또 행복하다고 느끼는데 과연 이런 주관적인 감정을 측정할 수가 있을까요?
글쎄요. 기쁜 감정이나 행복한 순간 이런 것들을 종합하면 행복 측정이지 않을까요? 근데 행복을 측정한다고 어떤 게 다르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학문적 호기심이나 보고용 뭐 이런 걸까요?
SK Innovation 계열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구성원들의 행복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 점수는 칠십일 점 이 점인데요. 우리는 손에 잡히지도 않는 행복을 왜 측정하고 측정한 이 점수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지금 당신의 삶에 얼마나 만족하시나요? 우리는 네 가지 질문을 활용해 구성원의 행복 수준을 점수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측정하는 순간의 솔직한 감정 상태를 기준으로 나의 인생이 의미 있는 삶이라고 느낄수록, 기쁨, 설렘 등의 긍정적인 감정을 더 많이 느낄수록 행복도의 점수는 백 점에 가까워지죠. 지난 몇 년간 SK Innovation 계열 구성원의 행복도 측정 결과 우리는 행복한 사람, 불행한 사람이 정해져 있지 않았습니다. 개인의 행복은 요일별로 달라지기도 하고 시간대별로 롤러코스터를 타기도 하며 크고 작은 이벤트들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물론 평균적으로 더 행복한 집단과 덜 행복한 집단은 존재합니다. 그동안 분석해온 행복 서베이 결과를 확인해보면 인생의 연륜이 쌓여갈수록 본인이 성장하고 있다고 느낄수록 행복도가 높은 경향을 보였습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축적해 나가기 위해 행복도를 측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행복에 대해 측정과 더불어 요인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의미가 있겠죠. 우리는 축적된 행복 데이터를 우리 모두가 더욱 행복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활용합니다. SK Innovation 계열에서는 행복을 구성하는 영향 요인을 총 열여섯 개로 정의하고 각 요인이 행복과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그 원인은 무엇인지 등을 다각도로 분석합니다. 우리 회사에서는 매년 이 과정들을 반복하면서 우리의 행복에 가장 중요한 요인이 무엇인지, 행복에 저해가 되는 요인들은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행복 추구 환경을 조성해 나가는데요. 모두의 행복 파이를 점점 더 키워나가기 위해 행복을 측정 분석하고 나아갈 방향을 찾아 실행에 옮기는 전 과정을 이노베이션 계열 행복 추구 프레임이라 부릅니다.
처음에 survey를 참여하면서 내 감정 데이터를 가지고 뭘 하려고 하는 거지? 라는 의심이 많이 들었는데 결과를 매거진 H를 통해 공유받아 보니 구성원 개인으로서의 행복 분석에 집중되어 있다기보다 집단으로서의 행복 요인 분석에 좀 더 포커스되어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참여하는 survey를 통해 우리 조직과 회사의 행복의 정답을 찾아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매우 흥미롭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행복 경영, 행복 서베이 등이 생겨난 이후 실제로 많은 것들이 변하고 있다고 느껴지는데요. 구성원들의 다양한 행복의 목소리가 담길 수 있도록 조금은 귀찮지만 항상 행복 서베이에 진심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행복을 측정하고 분석하고 이를 계속해서 기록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기록하고 측정하지 않았으면 몰랐을 우리 행복의 구체적인 모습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노력을 통해 충분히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행복을 추구한다는 낯선 경험을 해나가는 과정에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행복을 찾아나가는 여정에 구성원 모두의 적극적인 동참이 필수 조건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는 행복 측정에 기쁜 마음으로 꼭 참여해 주실 거죠?